디모데후서 1장 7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담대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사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주인공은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그는 디모데후서 1장 7절을 떠올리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발견하고 이를 활용하기로 결심합니다. 내면의 힘을 인식하는 순간이 담대함을 더욱 강화합니다. 주인공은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의 곁에 서기로 결심합니다. 담대함과 사랑이 함께할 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이 과정을 통해 주인공은 사랑이 담대함을 더욱 강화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주인공은 두려움과 마주하게 됩니다. 담대함, 능력, 사랑이 결합하여 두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통해 누구나 이러한 원칙을 적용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두려움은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여정을 돌아보며 담대함, 능력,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계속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이처럼 시청자들도 자신의 삶 속에서 담대함을 실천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